아, 그래요? 한 바퀴 돌아도 되고 진행이 지회장님이 말씀하시니까 일단 돌긴 돌겠습니다. 가입시다. 자, 음악을 틀지 마세요. 자, 새우깡만 간단히 돌리고 경기 바로 시작할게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우주님들 갈라주세요. 예. 고맙습니다. 던지지 마시고. 예, 던지면 안 됩니다. 예, 던지면 큰일 납니다. 예. 이 새우깡 한 봉지가 뭐라고 이걸 던집니까? 안 됩니다. 직접 올라가서 주세요. 예. 많이 드십시오. 예, 고맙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주세요. 제가 할게요.
자, 이 토르는 이천이십이 년 진주 소한강급 일 등 빠른 네, 불치기에 능한 토르. 자, 들어가는 합. 자, 토르의 뭐, 토르는 뭐, 왼쪽, 오른쪽, 뭐, 불치기, 걷어올리기. 자, 이 토르. 자, 이 화랑하고 가장 오래 경기를 펼치는 소가 토르입니다. 자, 오늘 그 합도 발빠릅니다. 자, 여기서 이기면 결승 진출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핫의 패기도 좋습니다. 자, 들어가는 토르. 자, 대받아 치는 합. 요럴 때, 요럴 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참 잘한다, 잘해. 자, 슬쩍 걷어올리는
들어와 있습니다. 챔피언과 챔피언에 버금가는 그런 선수들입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기량을 가지고 이 경기는 단 시간에 끝나버릴 수도 있고, 자, 이 파란의 강력한 타격 기술이냐 아니면, 자, 일단 체형은 파랑이 좀 길고 크죠? 금복은 일단 지구력이 뛰어난 그런 소고요. 야, 자, 다시 한번 오른쪽 불치기 들어가는 파란. 자, 이 파란이 많이 좋아졌네요. 초반에 강력한 풀스윙을 하는 소인데 이 금복을 만나서는 그러지 않습니다. 그건 뭐냐?
자, 소백두급, 예, 큰 거의 천백 킬로그램 되는 소입니다. 천백 킬로그램면 사람으로 치면 몸무게가 약 백삼십 킬로그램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천백 킬로그램가 조금 넘어요. 예. 자, 대백두급은 정확한 몸무게를 모릅니다. 그 체죠. 예. 산더미만 합니다. 자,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는 젠틀맨과 용암삼, 용암삼과 젠틀맨. 자, 이, 자, 받아치는 젠틀맨, 아, 그 용암삼. 자, 누르게 보이는 소가 젠틀맨. 약간 불. 자, 소 크죠? 예. 천백 킬로그램, 예. 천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소입니다. 자, 천백 킬로그램면 뭐 사람 오십 킬로그램 몇 명입니까? 스물두 명. 자, 돌려보나 용암삼. 돼요. 자, 가자, 가자. 자, 미끄러지는 젠틀맨, 요럴 때 박수 주십시오. 자, 자, 이 소태백급의 이 소들은 거의 무게 백. 어? 어. 자, 이 젠틀맨 결승 진출. 자, 자, 나와주십시오. 네, 팔 분 삼십 초 젠틀맨이 결승 진출. 자, 달성소가 결승 진출 세 마리가 올랐습니다.
자, 일단은 코를 뛸 때까지는 관중들 조금 자제해 주시고요. 예.